안녕하세요. 숙면을 위한 자기전 명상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자리에 누워서 하셔도 좋아요. 고개 왼쪽 오른쪽으로 원 그려 돌려봅니다. 누워서 하시는 분들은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할게요. 손으로 쇄골 아래 잡고 고개 뒤로 젖혀 목 앞쪽 길게 늘려요. 손 위치 좌우로 바꾸며 고개도 왼쪽 오른쪽 사선 뒤로 젖혀 볼게요. 손 무릎 위에 올리고 어깨 크게 돌려봅니다. 두 손 무릎 바깥쪽 바닥 짚으며 좌우로 왔다 갔다. 자, 이제 두 손 무릎 위에 손바닥 하늘 향해 올리고 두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. 누워 계신 분들은 손바닥 하늘 향해 골반 옆에 손 위치해 주세요. 내 코를 통해 공기가 들어와 내 몸을 가득 채우고 입으로 하하며 몸 안의 공기가 모두 빠져나갑니다. 한 번 더 입으로 호흡할게요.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하며 내쉬어요. 이제 코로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. 오늘 아침부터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 있었던 일들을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. 과거에 이미 지나간 감정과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한 걱정까지 나의 마음이 어떤 감정이었는지 내 마음을 한번 읽어줍니다.
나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. 그리고 강물에 배가 떠내려가듯 내 기분과 내 기억도 물결과 함께 천천히 떠내려가며 멀어지는 것을 지켜봅니다. 이제 마음속에 고요한 빈 공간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다면 그 공간을 한번 바라봅니다. 호흡을 할 때마다 그 고요한 빈 공간은 선명해지고 더 넓어집니다. 이제 1분 동안 오롯이 제 가이드 없이 그 공간에 집중해 볼게요. 두 손, 두 발 꼼지락 꼼지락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.
두 눈을 천천히 뜹니다. 두 손 가슴 앞에 합장. 편안하고 고요한 밤 보내세요. 매일 와서 명상하고 가세요. 나마스테.